미미야, 여기 좀 보세요. 미미야. <laughs> 우리 미미는 초저녁만 되면 이렇게 잠이 올까? 밤에는 아주 날아다니고, 어? 나 잠 못 자게 해놓고 네가 잠을 자면 어떡해? 미미, 여기 좀 봐라. 미미야, 노래 불러줄까? 노래 불러줄게, 미미야. 자지 마. 알았지? 여러분, 코코공주가요, 노래 부르겠습니다. 우리 미미가요, 잠자서 시끄럽게 노래 부를 거예요. 예쁘게 봐주세요. 한다빈의 자기야 노래 나갑니다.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야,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야, 사랑아 행복아 아아 자기야 야야야, 일편단심 먹여줄게 자기야, 일평생을 먹여줄게 자기야, 오늘 아 매일 아 아 아 자기야. Love me, love me, 사랑해 love you. Love me, love me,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하하하하하하. <laughs> 사랑해요. 당신만을 목숨보다 사랑해요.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야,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야, 사랑아 행복아 아아 자기야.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야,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야, 사랑아 행복아 아아 자기야 야야, 일편단심 먹여줄게 자기야, 일평생을 먹여줄게 자기야, 오늘 아 매일 아 아 아 자기야.
Love me, love me, 사랑해, love you. Love me, love me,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하하하하하. <laughs> 사랑해요. 당신만을 목숨보다 사랑해요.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야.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야. 사랑아 행복아 아, 아, 자기야. 아, 아, 아. 자기야. 맛있다.
맛있는 음식을 많이 드시고 오세요.
어머나. 코코공주가 코코가 노래를 부르는 동안에요. 우리 미미가 잠 자려고 하다가 지금 이제 노래가 끝나니까 또 눈을 감네요. 아유, 우리 안방에 자기야가 또 노래 부르고 나니까 또 자기야가 떠들고 있네요. <laughs> 우리 미미 이쁘죠? 미미야, 자지마. 밤에 놀아야지. 이런. 어디서 째려보는 거야? 응? 어디서 째려보는 거야? <laughs> 노래 불러줬으면 박수라도 쳐야지. 에이, 나쁘다, 미미. 미미야, 졸립니? 아무런 대꾸가 없습니다. 졸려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동영상은 마무리합니다.